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천 성인문해학교 해피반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피반은 영어 일 단계입니다. 교재는 성인문해교과서 중학영어과정 일 단계입니다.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와 연습장을 준비해 주세요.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하는 성인문해학교 해피반 영어 수업은 매주 금요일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진행됩니다. 유튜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어폰 및 컴퓨터를 활용하여 수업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습 노트와 필기구를 꼭 준비해 주세요. 영어 일 단계 차례 과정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펴주시면 차례 부분의 설명이 나와요. 자, 일 단계는 먼저 총 여덟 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단원이 시작하기 전에 기초학습 파트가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 일 단원부터 팔 단원까지 일 년 동안 공부하게 됩니다. 먼저 어떤 식으로 교재가 편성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 단원이 시작되면 단원명이 나옵니다. 대표로 배우는 문장이 이 단원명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학습 목표가 있고요. 그리고 그림을 통해서 대화나 장면이 주어지는데 주요 문장들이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다음 쪽을 보시면 이 단원에서 꼭 사용되는 낱말들이 나와 있습니다. 낱말을 되도록 모두 암기해 주세요. 문장을 읽으실 때 매우 편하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쪽으로 넘기면 앞에서 배운 단어들을 이용해서 문장을 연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을 연습한 다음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Let's Speak 부분입니다. Let's Speak 부분에서는 다양한 문장을 예시로 만들어 볼 수 있어요.
Let's check. 배웠던 문장의 문법이나 영어 문화에 대한 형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I can do it 파트로 가면 연습 문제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파닉스 파트가 나옵니다. 파닉스 파트에서는 영어에서 사용되는 발음을 배워요. 발음에 해당되는 예시 단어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한 단원의 구성은 규칙적으로 같은 네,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일 단원부터 팔 단원을 함께 연습하면서 배울 수 있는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문장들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그럼 차례에 나와 있는 문단명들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일 단원은 우리 인사해요 라는 단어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 한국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죠. 만날 때, 헤어질 때, 그리고 나의 이름을 소개하는 공부를 합니다. 다음으로 이 단원은 교실 풍경입니다. 교실에서 친구를 만났을 때 어떤 것을 물어보거나 알려주는 문장들이 나옵니다. 삼 단원 나의 집으로 오세요. 삼 단원은 이 물건이 무엇인지 소개하는 표현과 집안 구조를 소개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다음 사 단원 손을 씻으세요. 사 단원에서는 신체 부위와 관련된 말, 그리고 상대방한테 지시하는 표현, 다음 정중하게 지시하는 표현을 공부합니다. 다음 오 단원은 뛰지 마세요 라는 단원인데요. 오 단원에서는 뭐뭐 하지 마세요 라는 표현에 맞게 금지하는 말, 그리고 그 금지하는 말에 대한 대답, 또한 다양한 금지 표현들을 배웁니다. 육 단원 나는 우유를 좋아해요. 자, 좋아하는 음식을 말하는 표현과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말하는 표현을 공부해요. 칠 단원 김치가 매워요. 음식의 맛을 묻고 대답하는 표현과 맛과 관련된 다양한 단어와 표현들을 공부합니다.
팔 단원 생일 축하합니다. 팔 단원은 생일 축하에 관련된 표현을 배우는데요. 감사하는 표현과 이에 대한 응답, 그리고 선물을 주고받을 때 하는 말을 배우도록 합니다. 앞으로 일 단원부터 팔 단원을 공부하시면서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간단한 표현들을 익히시고 관련된 많은 단어들을 배우실 거예요. 네, 꼭 활용해 보시고 즐겁게 네, 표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초학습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기초학습에는 알파벳이 시작이 됩니다. 알파벳은 대문자와 소문자로 표현이 되고요. 같은 모양새인 경우도 있고 모양이 틀린 글자들도 있습니다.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파벳을 읽어볼게요. 첫 번째 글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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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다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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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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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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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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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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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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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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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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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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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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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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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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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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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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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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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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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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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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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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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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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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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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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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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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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Z,
Z.
Z. 네, 여기까지 따라 읽어보셨습니다. 알파벳, 알파벳을 대문자로 먼저 네, 확인을 해봤고요. 소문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문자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천천히 한번 연결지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귀로 들어주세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네, 여기까지 읽어봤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 알파벳은 전부 몇 글자일까요? 네, 알파벳은 전부 몇 글자일까요?
전체 한번 세어볼까요? 한 줄씩 지금 다섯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에 한 개가 더 있어요. 그러면 오, 오, 이십오. 그리고 하나를 더 더하니까 총 스물여섯 개의 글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 스물여섯 개의 글자가 조합이 되어서 단어를 만들고 단어를 익히다 보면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문장이 만들어지다 보면 의사표현을 할 수 있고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알파벳이 가장 중요해요. 네, 알파벳의 형태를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숙제는 알파벳을 정확하게 쓸 줄 알아야 한다. 네, 그래서 집에서 꼭 세 번씩 알파벳 대문자, 알파벳 소문자를 꼭 익히도록 하세요. 교재 육 쪽을 펴주세요. 교재 육 쪽입니다. 육 쪽을 피면 알파벳 대문자 쓰기와 소문자 쓰기가 있습니다. 먼저 저와 함께 따라 써볼게요. 알파벳 대문자 한 글자 써보고 네, 소문자 써보고 해보겠습니다. 알파, 알파벳의 대문자 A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소문자 A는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소문자 A를 쓸 때 모양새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글자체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단지 모양이 조금 달라 보이긴 하지만 같은 글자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어떤 책에는 A가 이렇게 써 있고 어떤 책에는 마치 모자를 쓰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긴 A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우리 글자의 A는 이렇게 딱딱하게 생겼죠. 네, 같은 A 소문자예요. 모두 다. 그래서 많이 이것저것 보시다 보면 간판도 보고 책도 보고 누가 쓴 글자도 보다 보면 A인데 사람마다 글자체가 다 다르듯이 같은 A지만 내 눈에는 다 네, 조금씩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글자 B 볼게요. 대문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알파벳 소문자는 B, C, C는 같은 모양을 갖고 있어요. 대문자 C와 소문자 C는 약간 작아진 C예요. 한 칸으로 채워지는 C. D는 두 칸 다 크게 차지하고 D는 마치 B가 문을 닫고 나가는 것 같은 모양으로 거꾸로 모양을 잡고 있습니다. B와 D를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이거는 처음에는 당연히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B는 안쪽으로 봉긋하고 D는 네, 이렇게 바깥쪽으로 문 닫고 나가는 것처럼 B와 D를 한번 구별해서 연습을 해보세요. 자, 알파벳 대문자 E, 소문자 E도 모양이 다르죠. F 볼까요? 대문자 F, 소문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G, 알파벳 대문자 G, 소문자 G, 마치 그람처럼 생겼죠. 네, 맞아요. 그 다음 H, H도 모양이 다르고 I, 소문자 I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J, J도 모양은 비슷한데 네, 위에 점이 들어가 있죠. K, K는 대문자와 소문자가 매우 닮았습니다. L, 니은자처럼 생겼죠? 우리나라 글자. L, 소문자는 숫자 일처럼 길쭉한 막대기 하나만 있어요. M, 소문자 M, 큰 M이 구불구불하게 자리 잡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번째, 이번에는 대문자 N, 그리고 소문자 N. O, 대문자 O와 소문자 O는 닮았습니다. P, P도 닮았어요. 네. Q 볼까요? 자, Q는 O에다가 뭔가 하나 막대기가 걸쳐 있는 모양입니다. Q. 소문자 Q는 P를 거꾸로 해놓은 모양과 같아요. 또는 소문자 Q는 지금 우리 나와 있는 교재는 이렇게 써 있지만 어떤 교재에는 이렇게도 써 있습니다. 네, 같은 Q예요. R, 대문자 R, 소문자 R, S, 대문자 S, 소문자 S 똑같이 생겼죠? 모양이. T, T도 약간 닮았습니다. 자, T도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면 어, 두 가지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밑에 마치 꼭지가 달려있는 것 같은 T와 그렇지 않고 십자가처럼 쓰는 T도 많이 사용하는 T예요. 네, 같은 T 소문자입니다. U, 대문자 U, 소문자 U 닮았죠? V, 대문자 V, 소문자 V 닮았습니다. W, 대문자 W, 소문자 W. X, X도 닮았어요. Y, 대문자 Y, 소문자 Y 좀 닮았죠? Z 또는 G라고 발음합니다. Z, G도 닮았어요. 자, 저는 함께 쓸 때 한 줄씩만 썼잖아요. 네, 그런데 저희 교재에는 어, 세트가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이렇게 연습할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쉬는 시간 동안 글자를 천천히 읽으면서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편을 연습해 주세요. 그리고 어, 십 분 정도 쉬시고 네, 이 교시 수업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알파벳, 소문자 알파벳 글씨 육 쪽, 칠 쪽 써주시고 그 다음 발음 쓰면서 발음도 같이 읽어주세요. 자, 조금 뒤에 다시 이 교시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잠시만요.